뭘 해야 될지 모르겠네.
하고 싶은 거 하시면 돼요.
힐러임 이거? 이거 힐러 같던데 보니까.
<clears throat> 일단 제트는 제 거기 때문에
음, 그거 힐, 세이지 힐러임.
막 부활 있고.
일단 제트는 제 거기 때문에 절대 주지 못합니다.
아, 세이지 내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아, 확인, 확인.
아,
어, 잠깐만, 이거 어떻게 빼요?
캐릭터 주는 거 다시 못 뺄걸? 한번 확인 누르면.
아, 못 빼?
그지 같네, 진짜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다음 판 뺄게. 캐릭터 뭐가 뭔지 몰라서.
자, 북미에서부터 그거, 그것만 고정으로 해왔건만.
<laughs> 아, 확인, 확인.
이것도 힐러야, 나 지금 하는 것도.
어?
아,
약간 루시오 하위호환, 어.
아, 여기서 또 속성 강의.
오씨.
이 게임은 불킹을 걸면서 쏴야 됩니다. A, A로 가다가 D 눌러서 멈추고 쏘고, 어차피 고스트는 반동이 없기 때문에 그냥 움직이면서 그냥 머리 딱 조준해놓고 쏘면은 무조건, 무조건 그냥 all head야.
이거 아닌데?
에임이 아무리 안 좋아도 all head야.
A, B 구별 어디서 해?
미니맵.
저 위에 맵 있잖아.
아, 아, 오케이, 확인, 확인. 그럼 A 갈게.
내가 중, 어, A, A 온다. 애들, 애들,
네이스!
지금 하고
애들 A 온다.
A, 오케이, 확인.
있지?
어, 어.
어.
어, 그, 급하다고 쉬고 있어라.
기다려봐. 나 옆으로 돌게.
아이고.
오백하게. 쉬라 했다.
어, 왜 죽었어요?
스파이크 설치될 듯.
천천히 하지, 천천히. 나 돌아왔는데.
애들 셋 다 왔다.
아!
셋 넘는 것 같은데.
안 돼. 나 약간 발로란트.
한 대 맞춰놨음.
어, 어.
오우, 야, 몇 명이야, 씨.
여기 A에 다 있어.
이거 혹시 달리기 키도 있음?
자, 여러분이 쉽게 죽은 이유는 제가 형주님한테 들은 그걸로는 이 게임은 방어구가 다 합니다, 여러분. 방어구 먼저 사셔야 돼요, 총보다.
아,
아, 오케이, 오케이, 확인, 확인, 확인.
어차피 헤드 한방 게임이기 때문에 권총으로도 헤드만 조지면 헤드 그냥 충분히 총 이깁니다.
아이고야.
아, 애들까지 방어막을 안 사고 있구나.
B 아무도 안 가?
A, A, A 하나.
걔 한 방이 되지.
하나 컷, 하나 컷. 아, 나도 컷.
애들 A 가겠다. 아, 애들 B 가겠다. 안 가네?
A에 있어.
아, 헤드 한 방 맞추면 그냥 죽네.
이런 거 뒤로 빨리빨리 돌아서 가서 잡아주면 thank you. 그럼 너무 좋고.
아이고, 여기 둘, A 둘.
한 곳에 두 명 모여있음, A들. 에린이죠? 오케이. 하나 더.
하나 더.
나이스! 오! 깔끔하다. 아, 맞다.
무조건?
사야지.
그리고 이거 쏠 때 내가 북미에서 했을 때 이거 핑차가 안 나서 지금 애들이 나한테 죽어주는 것 같은데 확실한 차이가 그거야. 그냥 거의 적팀도 나 쏠 때 멈춰 쏘야 돼서 나도 멈춰서 쏘는 게 맞아. 그냥 침착하게 쏴. 그냥 갈기지 말고. 이거
B
오케이, 오케이.
어차피 갈겨봤자 안 맞아.
둘, A 둘 가자. 내가 가운데에서 백업 가줄 테니까 A 둘, B 둘 가자. 그게 최고다.
그 내가 돌게 그러면.
리프야, A, B 봐.
응, 여기.
이거 나만 돌게.
어,
A 간다?
이거 맵을 내가 아니까.
A 간다? 한 두 명 정도 간다? 발소리 들렸다.
드론.
하나 짤.
Nice.
많다, 거의 많다. 나이스, 먼저 잡았고.
B clear.
B클, B클.
아니야, 어, B clear야.
여기 둘.
어, B클, B클, A,
A, A, A 가줘. A
A 둘.
A, 달리네, A 달린.
간다. A 애들 많아.
A 둘.
하나 돈다? 하나 뒤쪽으로 크게 돈다?
하나 컷. 둘 컷.
Nice.
오, nice. 담님이 잘해.
컷, 컷, 컷. 와, 이거 쏘기 힘들다.
근데 이게, 이게 맞아. 이게 맞아. A 둘, B 둘, 내가 가운데에서 그냥 백업 봐주면서 이게 맞아.
그, 아니, 그러니까 두 명 두 명 가고 한 명이 도는 게 맞아. 많은 쪽으로.
아이고.
A, A 전멸이요, 저희.
스. 얘 갈까?
어, 와.
오케이.
설치한다.
하나 컷. 둘 컷.
천천히.
둘.
천천히. 애들 사이트 안에 있거든? 하나 짤?
오케이.
<clears throat> 이런 건 어떻게 하냐? 딱 넘어가서 하나 짤, 둘 짤, 컷.
둘, 둘, 둘. Nice! Nice!
나이스.
Nice.
올카.
오! 형, 뭐야, 방금 개모 있었어, 방금.
뭐지? 스킬 능지 컷.
아, 근데 아직 스킬을 모르겠어요.
음, 스킬 진짜 모르겠어요.
치유해줄게.
저기, 저기 있다.
어, 뭐야, 이게 한 방이 뒤죠?
바로 왔대.
또 A가?
또 해, 이거? 얘들 B를 한 번도 안.
네, 다 애들 계속 A로 와요. B도 있다.
B도 있다, B도 있다.
어, 아니에요. B도 있어요.
뭐야, 누나 잡았네?
어, 스파이크 B.
리프.
스파이크 여기 있다. 스파이크 지키면 됨.
누나야.
오케이. 아, 확인, 확인.
B로 가자.
B 지키면 될 듯?
어, B 지켜. 어, 헤드 맞았어.
하나 컷.
하나 더.
둘 컷.
나이스. 라스트 필. 나 죽은 쪽.
이거, 나, 오케이.
그걸 누나가 잡은 건가? 그러면은 에이디 형 있는 데 있는데. 그냥 저거 스파이크 지켜. 어차피 이 게임은 스파이크 지키면 이기는 게임이라.
아, 아. 나 여기 위에서 내려오는 거 지킬게.
아, 그렇게 딱 보고 있으면 되겠다.
어디 있어? 뭐야?
뭐야? 못 찾은 것 같은데, 이거?
캐, 뭐야, 킬대 관리하는 거 뭐야?
아. 둘.
왔다.
한 대. 반샷 떴음. 아, 이 총은 쓰면 안 되겠다. 이거 반샷 뜨네.
어, 왔잖아, 에이디 형.
얘 도른 거 같은데? 쫄로 갔다.
와, 이거 잠깐만.
어, 누나 확인. 오케이, nice.
A 갈게요.
천천히, 천천히.
아!
아, 나 왔는데. 아, 왜 위에 있어? 아, 언제 위로 올라왔어?
아, 참.
잡았어, 잡았음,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음.
얘 항상 위로 와요.
스파이크 잡았음.
아래, 아래 하나, 아래. 니 아래. 리프 니 바로 아래. 너 그거 원콤 안 난다.
사려봐.
그 반, 반샷이다. 두 발 맞춰야 돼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어, 아까 반샷 뜨더라.
그 아래 있어, 누나? 천천히. 여기서 위로 올라가면은 안 돼.
컷, nice.
나이스.
예, 예.
예.
아, 그리고 여기 발로란트는 웬만한 그 지형은 다 관통되거든?
어,
아, 진짜? 아, 아, 어쩐지 아까
음, 월 샷 때.
하나 짤!
영상. 와우, 나이스.
나이스.
너 못 지나가, 여기.
어쩐지. 어, 성공. 어우야.
와, 헤드, 씨발, 스나야.
하나 더 짤!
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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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어, 스파이크.
쓰라.
거기 앞에 있어. 나이스 에리어!
나이스.
나이스.
얘 어디 있어?
달아. 아, 여기 있네.
여기 있다.
A 쪽에 설치하러 갔었네.
그래, 좋아. 아주 박살을 내버리자고.
어, 내 눈. 어, 내 눈.
에리 형 더 있어. 애들 조심.
음.
저거 벽 설치해놔갖고 안 보이거든?
오씨,
어, 이 층에 하나, 이 층에 하나, B 이 층에 하나.
어? 왔다, 돌았다.
방금 보였잖아.
아.
하나 컷.
훈련 더 하라고.
그 위에 있어, 조심해.
이 층에 있는 거 리퍼가 잡아.
잡았어, 그거 잡았어. 어, 이 층에 있는 거 잡았어.
그럼 일 층에 있어. 일 층에 하나 더 있어. 그, 아까 루시우. 아, 개말리네, 갑자기.
잘 들리는데?
깜짝아.
네, 저기. 야, 그래도 이 게임은 그룹처럼 스나 줌 때릴 때 소리 안 들려서 좋다.
이거, 누나 어, 어디서 죽었대?
그건 이 층에서 맞았어. 근데 일 층에 하나 더 있어.
하나 컷. 스파이크.
그거 잡았네.
어, 스파이크. 글로 하나 간다. 그 중길에서 간다.
왔다, 여기 있다.
됐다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연막. 예샷 쇼자.
아, 오케이, 오케이.
갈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
나이스, 거기 하나 더. 없나?
어, 나 뭐 맞았어.
스파이크가.
Nice!
아, 지렸다, 방금. 와, 이거지.
Wow! 뭐야?
오씨.
Oh, shit.
이거지. 바로 그냥 끌어치기.
전반전 최종 라운드.
가진 거 다 써버려. 어차피 마지막이야.
가진 거 다 써버려, 얘들아.
마지막이야, 이거?
어, 마지막이야.
오케이, 오케이. 가진 거 다 써버려.
저 궁극기 사주세요. <clears throat>
왔다.
아, 아,
먼지.
누나, 일어나.
아, 타이밍, 씨발. 어, 아가리 쪽.
오, 왼쪽, 왼쪽, 왼쪽!
뭐야, 가줄게, 가.
왼쪽 둘, 왼쪽 둘, 왼쪽 둘, 하나 컷.
진짜 태어나자마자 돼질 뻔.
오.
아야, 너 일로 와. 너는, 너는 내가, 어!
Nice, 지지.
아, 맞는데.
내 건데.
예.
제제.
뺏겼, 뺏겼어.
공수 교대.
이거, 이거, B돌 국룰이거든? 그룹 때부터 전에 오던 B돌 국룰이거든?
아, B돌 국룰? 오케이, 오케이, B로 갑니다.
스파이크 누가 들고 있는 거예요?
스파이크 나한테 있네, 이거.
루크로 삥뽕.
루크로 핑.
나 믿어요?
이거 B 이 층에다가, B 이 층에다가 내가 연막 깔아줄 테니까 그냥 뚫고 들어간다, 바로.
에리 오빠.
내가, 내가 선봉 쓸게.
네.
음.
눈이 좀 예쁜데 그 파가도 돼?
차라리 치킨을 먹어.
이 기세를 유지해.
오호.
<laughs>
어, 잠깐만, 잘못 눌러.
오빠 나와봐. 바로 가지 마. 나 연막 쓸 거야.
아,
있다. 사운드 들렸다, 방금 오른쪽에서. 어, 헤드 맞았어. 쟤 필.
컷.
컷.
어, 잠깐만.
근데.
이게 안 보임? B 한 명이었나봐.
어, 나 총, 총 버렸어.
아니, B, B 가자니까 왜 여기 두 명 있어? B가 뭐해? 설치해.
잠깐만, 소리, 소리 들렸다.
아, 뒤뒤.
아씨, 뭐야, 이거.
<coughs> 사 번 꾹 눌러야 돼.
꾹 눌러야 되는구나.
꾹 눌러야 된다고.
아이고, 이거 뒤에 다
새끼야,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돌았다.
꾹.
설치했음. B, B 서림.
스파이크 설치.
너 거기 있지 마.
냉.
거기 들어가, 왼쪽.
아,
에이, 셋.
거기서 그, 그쪽 오는 거 봐.
왼쪽 사운드 들리는 것 같은데.
담비님 오른쪽 위 조심. 뒤쪽.
왔다.
왔다. 저거 잡아줘야 되는데?
잠깐만. 왜 총알이 없어?
왼쪽, 왼쪽에 하나 왔어. 리프야.
여기도 하나, 정면에도 하나.
설 해제하는 거 먼저. 나이스. 이 층에 하나, 오른쪽에 하나.
와, 개 잘해.
오.
클러치, 클러치, 클러치!
개 잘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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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총알 없다. 저기 총알 없다.
아!
아,
사, 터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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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져!
아, 어, 터졌다, 터졌다.
아!
나이스.
이거지, 와.
자강두천.
자강두천. <laughs> 와, 진짜 재밌다, 이거.
아, 개쩐다.
와.
두둥탁.